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오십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 오늘 명식 신축년 정유월 병자일이 되겠고요. 일진은 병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 일간은 병화일간이 되겠고요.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유월의 병화가 되겠습니다. 저번에도 병화 유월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그때는 뭐 신축년 정유월이 아니었, 아니, 어, 신축년 정유월에 일지가 좀 달랐을 겁니다. 그죠? 아마 병술일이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일주 자체가 병자일주이기 때문에 병술, 병자 글자 한자 차이라 하더라도 사주는 엄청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clears throat> 사주를 보면서 어, 글자가 어, 어떤 분하고 일주, 나는 일, 내 일주가 어떤 사람 시주가 있다 뭐 이렇게 하면서 뭔가 여-, 연분성이라든가 아니면 사주가 비슷한데, 어, 연월이 바뀌어 있다든가 일시가 바뀌어 있다든가 이런 걸 가지고, 어, 뭔가 좀 독특하고, 어, 차이가 뭔가 좀 저 사람과 내, 내가 인연이 되지 않을까 이런 것을 좀 여-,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만약 따지자면 내 사주와 좀 비슷한 글자가 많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가지고 연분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동창생 이제 사주 다 봐보시면은 연주가 다 똑같습니다. 물론 이제 빨-, 조금 빨리 태어나서 연주가 연이 좀 빠르거나 연이 좀 늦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동창생 같은 띠에 같은 연을 <clears throat> 연에 태어났고요. 또 같은 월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같은 일에 태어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주가 비슷한 걸 찾으면 가장 주-, 좋은 것은 뭐냐면 동창생 사주죠. 물론, 어, 그 사람들이 같은 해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어떤 광범위한 차원에서 음, 뭐 그런 차원에서 연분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마-, 말로 사주 글자가 비슷하다고 해서, 어, 연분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어, <clears throat> 어, 연분이 있는 것은 뭐 꼭 그런 비슷한 글자라기보다는 만났을 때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 어, 불가에서 인연법으로서 이렇게 만나고 또 헤어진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주 비슷하다고 해서, 어, 똑같은, 어, 연분이 있다 이런 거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좀 억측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고요. 오늘 <clears throat> 일간이라고 하는 것 병화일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화라고 하는 것은, 화라고 하는 것은 병화만 있는 것이 아니죠. 오행으로 화라고 하는 것, 이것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양화인, 어, 양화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어, 음화라고 하는 것으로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오늘 공부하게 되는 병화라고 하는 것이 양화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일 공부하게 되는 정화라고 하는 것인데, 이 정화는 바로 음화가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화고요. 하나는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화. 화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빛으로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열기, 뜨거운 열기, 두 가지로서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일간일 때 병화라든가 정화가 일간일 때는 열이라기보다는 빛으로 봐야지 이해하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일간 병화라고 하는 것도 열이라고 보지 마시고요. 빛, 태양의 빛을 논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내일 공부하는 정화라고 하는 것도 어, 열이라기보다는 어, 빛으로 판단하시, 생각하시는 것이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만약에 에, <clears throat> 일간이 예를 들어서 병화 일간이 아니라 갑목 일간이었을 때, 갑목 일간이었을 때 예를 들어서 유월에 갑목이 정화를 쓴다라고 하잖아요. 정화 내지는 병화를 쓴다라고 봤을 때, 이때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이때는 빛으로 보지 않고 열기로 봅니다. 병화 자, 여기서 병화라고 하는 것도 어, 물론 빛으로도 볼 수 있지만 여기서의 병화라고 하는 것도 뭘로 본다? 열기로 봅니다. 병화 가지고는 따뜻하게 조후하는 정도, 조후, 따뜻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빛으로 조후하는 것이 아니라 열기로 조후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정화로서 금을 단련한다라고 하는 것은 빛으로 금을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열기로, 뜨거운 열기로 경금을 단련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병정화가 일간이 아니었을 때는 대체적으로 아마도 거의 열기, 뜨거운 온기, 열기로 이렇게 판단하지만은 이것이 반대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clears throat> 병정화가 어, 일간이었을 때는 빛으로 판단하는 것이 더 어, 사주를 분석함에 있어서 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화이고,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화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양의 기질, 하나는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하나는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남자와 같다 그랬죠. 남자. 그래서 강하고 맹렬하고, 강하고 맹렬하고, 그 다음에 뭐 강은 이 정도, 이 정도면 되죠. 맹, 어, 강하고 맹렬한 그런 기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고요. 음화라고 하는 것은 어, <clears throat> 음화라고 하는 것은 어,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병화에 비해서는 부드럽고 어, 유연하다, 유연하다 이렇게. 그리고 병화는 음유하다 이런 표현도 쓰게 됩니다. 음유, 쉽게 말하면 부드럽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병화를 대표로 어, 예를 들 수 있는 것은 태양지화라고 해서 하늘에 뜨는 태양이죠. 지구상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밝은 빛, 지구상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뜨거운 열기 아마, 아마도 태양일 겁니다. 물론 이것은 과학으로 발전해서 뜨거운 빛과 열을 만들어 낼 수, 내서 병화보다 더 뜨거운, 뜨거운 빛, 어, 빛을 만들어낼 수는 있겠지만 사주명리학에서, 사주명리학에서 어, 말하는 것은 자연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인위적으로 사람이 만들어낸 그런 목화토금수의 개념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 태양지와 가장 뜨겁고 가장 밝다라고 하는 것은 지구상에서 원시시대에 있어서 지구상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밝고 가장 뜨거운 열기라고 하는 것은 병화죠. 선생님, 병화 온도 올라가 봤자 뭐 뜨거운 열, 열도지방 가면은 뭐 오십 도, 뭐 육십 도 올라가는 거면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물론 태양이라고 하는 자체가 뭐야, 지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빛이 지구에 도달했을 때는 그렇게 뜨겁진 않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태양에서 산다고, 아, 태양 위에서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서 가면 가다가 죽습니다. 가다가 타서, 그죠? 그래서 병화라고 하는 것은 가장 밝고 가장 뜨거운 아주 강하고 맹렬한 기세를 가지고 있는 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정화를 비유할 때는 어, 하늘에 떠 있을 때는 달이라든가 별빛 같은 거 이렇게 비유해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지상에서 있을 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모닥불 같은 거 있죠. 모닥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기불 같은 경우도 어, 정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화라고 제일 좋은 것은 촛불도 이렇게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태양지화인 병화에 비해서 정화라고 하는 것은 모닥불, 전기불, 촛불 굉장히 부드럽고 어, 온유한 그런 빛의 기능을 어, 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정화는 병화에 비해서 부드럽고 유연한, 좀 음유한, 음흉이 아니고 음유한 그런 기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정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병화든 정화든 일간이 왕하면 빛이기 때문에 일간이 왕하면 왕해질수록 빛의 세기가 강해지죠. 이런 경우에는 그 빛의 세기를 적당하게 조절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임수를 쓰거나 내지는 달리 표현해서 수보양광하는 그런 차원에서 임수를 쓰는 것이 정법이고요. 정화 또한 어, 음, 음에 해당되는 화이지만 정화도 또한 빛이기 때문에 달이 휘영청 밝은데 그때 임수가 있, 있다라고 하면 강호수가 있어서 그 달빛을 보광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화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일간이 왕했을 때는 임수를 씁니다. 절대 계수를 쓰지 않습니다. 계수라고 하는 것은 계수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병화 입장에서 계수는 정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화 입장에서 계수라고 하는 것은 편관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 병화는 계수가 정관이니까 임수 칠살 쓰는 것보다는 계수를 쓰는 것이 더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거는 갖다가 뭐냐면 보강해 준다라고 하는 것, 수보 양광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계수라고 하는 것은 수보 양광해 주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한 힘이 없고요. 수보 양광 보강을 해주는 것은 오로지 임수라야지 빛을 보강해 줄 수 있다. 그러면 계수는 어떤 용도로 쓰느냐? 이 계수라고 하는 것은 조후할 때 쓰는 거예요. 조후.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차갑게 식혀주는 역할은 임수에 비해서 계수가 하는 것이 월등히 공력이 더 크고요. 어, 빛을 갖다가 보강해주는 용도는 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중에서 다 쓸데없는 것은 없습니다. 을목도 을목 나름대로의 용도가 있는 것이고요. 기토도 기토 나름대로의 용도, 그 다음에 어 뭐예요, 신금도 신금 나름대로의 용도가 다 각각 각각 있기 때문에 그 용도에 맞게 쓰는 것이 가장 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연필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연필. 연필 용도가 뭡니까? 글을 쓰기 위해서, 글씨를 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연필인데, 연필을 글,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뭐 받침대로도 우리가 활용할 수는 있을 거예요. 받침대. 우리 책 같은 거 있죠. 책. 책 같은 경우도 좋은 책은 우리가 읽어서 정신적인 어떤 <clears throat> 양식을 얻는 데 쓴다고 하지만은 나쁜 책은 뭐예요? 라면 받침대, 어, 솥, 그 뭐, 냄비 받침대로 쓰죠. 그렇죠? 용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책의 용도는 글을 입력을 해서 그 글을 사람들한테 전파해주는 용도이지만은 이 책이라고 해서 꼭 그런 용도만 쓰는 것은 아니죠. 그죠? 그래서 계수의 용도도 나름대로 있는 것이고 임수의 용도도 나름대로 어, 그 목적에 맞게 있는 것이지만 꼭 그 용도에 맞지 않게 쓸 수도 있어요. 임수라고 하는 것을 수보양강하는 것이 아니라 어, 계수처럼 조후하는 용도로도 당연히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임수가 수보양강했을 때 백의 어, 기능을 발휘한다고 봤을 때 임수를 조후하는 용도로 쓸 때면 백이 아니라 오십에서 육십 정도의 기능을 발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자기의 용도에 맞게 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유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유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이라고 하는 계절, 계절로서는 가을이 되죠. 가을 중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어, 유월이라고 하는 것은 절기로는 백로와 <clears throat> 백로와 추분으로 이렇게 구분된다. 이거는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신유, 어, 술, 서방이라고 해서, 어, 신월, 유월, 술월, 술월은 방향으로는 서쪽이 되는 것이고요. 서쪽. 그 다음에 주관하는 신은, 주관하는 신은, 어, 우리가 볼 수 있죠. 백호라고 하는 것이 주관하는 신다, 신이 된다. 그래서, 어, 백호라고 하는 것은 흰 호랑이죠. 원래, 어, 백호라고 하는 것은 원래 돌연변이라고 합니다. 원래 호랑이가 백색이 나올 수가 없는데 뭐 몇 마리 중에 뭐 만 마리 중에 하나 내지는 뭐, 어, 엄청난 개체수 중에 하나가 백호로 이렇게 태어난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이것을 백호를 좀 신기하게 여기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신유술 서방에 주관하는 색은 백색이죠. 백호니까 백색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런 것도 이제 금의 색이라고 해서 금은 흰색, 그 다음에 목은 파란색, 어, 화는 빨간색, 수는 검은색, 토는, 어, 황색, 노란색이겠죠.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이 용신인 사람 흰색을 좀 위주로 써도 되겠고요. 어, 화가, 어, 화가 용신인 사람은 백색, 어, 화, 목화가, 어, 희신용신인 경우에는 파란색과 빨간색을 쓰는데 섞으면 보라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색을 다섯 가지만 놓고 보지 마시고요. 어, 색깔을 여러 가지로 이제 응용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유월이라고 하는 계절, 금이 왕한 금왕절이다 말씀을 드렸죠. 금이 왕합니다. 그래서 신월은 금이, 어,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요. 지금 같은 이 유월이라고 하는 그 계절은 이 금이 제왕지가 이렇게 되게 됩니다. 금이 아마도 열두 개월 중에서 가장 왕성한, 어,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유월이고, 금이 왕하면 왕할수록 어떤 기운? 숙살하는 숙살지기가 강해진다. 숙살지기는 뭐 단어 자체가 굉장히 뭐 죽일 살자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뭐, 어, 공포스러운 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숙살지기라고 하는 건 쉽게 말하면 가을에 서늘한 기운 있죠. 서늘한 기운, 그 다음에 오싹한 기운 우리가 숙살 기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찬바람이 좀 불고 조금 더 기후, 기후가 떨어지면 이제 서리 내리죠. 그때 됐을 때 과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익어가는 것이죠. 단풍이 들기도 하고요. 사람도 가을이 되면은 뭔가 숙연한 그런 느낌, 그렇죠. 숙연한 기운이죠. 이거, 이것이 바로 어, 숙살 기운, 금의 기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을 되면 사람들이 뭔가 좀 어, 마음도 가라앉고 차분해지죠. 봄이 됐을 때 사람은 기운이, 목은, 목화는 기운이 위로 상승하는 기운이고 금수는 기운이 아래로 하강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어, 목화와 봄, 여름에는 모든 기운이 위로 상승하죠. 사람들도 마음이 위로 붕 뜬다 그러죠. 근데 가을, 겨울이 되면은 어, 엄숙해지고 그 다음에 숙연해지고 사람이 어, 벼도 어, 가을이 되면 고개를 숙이듯이 모든 만물이 기운이 아래로 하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을이라고 하는 유월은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반대로 유월이, 유월이 어, 금이 왕한 금왕절임에 반해서 화라고 하는 일간 병화는 유월에 태어나게 되면 유, <clears throat> 유월은 화의, 화라고 하는 것을 여기가 어, 병사지가 되죠. 사지, 사지라고 하는 것은 병지, 사지, 묘지 해서 사람으로 치면 한 육십 대 정도, 칠십 대 정도의 연령을 나타낸다라고 해서 매우 이제 기운 자체가 쇠잔해진다, 쇠잔 내지는 쇠갈해지는 그러한 기운입니다. 그래서 병화가 유월에 태어나게 되면 금은 왕한데 화는 약하죠. 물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수평선이라든가 아니면 지평선 있죠. 지평선 너머로 태양이 거의 남아 넘어가 가지고 끝에 약간 병화의 불꽃이 살짝 보이고 있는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유월의 병화를 어, 생각, 그렇게 연상하시면 되겠고, 다음 해, 다음 월에 수월이, 수월이 되면 어, 태양이 땅 너머로, 수평선 너머로 완전히 넘어가서 그 빛이 그냥 조금 아주 흔적, 흔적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유월 같으면 아직 병화의 기운이 남아있죠. 빛도 남아있고. 그래서 병화라고 하는 것 특징이 뭐예요? 병화의 빛이 남아있을 때는 일단 무조건 임수를 가지고 수보양강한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어, 배합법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어, 유월에 금이 왕하고요. 금이 왕, 왕한데 수를 보게 되면 금은 수를 생할 것이고 일간은 약하게 되기 때문에 이 왕수에 의해서 병화가 파극당하는데 임수를 쓸 수 있습니까? 병화는 씁니다. 그래도 병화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태양지와 있기 때문에 병화는 약하더라도 임수를 쓰는데 역시나 전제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병화가 지지로 뿌리가 있어야지만 임수를 감당할 수 있다. 그래서 유월에 병화가 임수를 쓰는 전제 조건, 지지로 인목이라든가 사화라든가 오화 등에 반드시 뿌리가 있어 주어서 병화가, 어, 빛, 어, 병화가 통근해야지만 임수를 쓸 수 있는 것이고, 만약에 병화가 지지에 뿌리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 어, 재성도 감당할 수가 없겠고 관살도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병화가 지지에 뿌리가 없다 그러면 반드시 임수에 의해서 파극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물상으로 어, 병화일간이 뿌리가 없는데 유, 유금과 유금이 생주지는 임수를 받다 그러면 어, 딱 태양 지평선 너머 수평선 너머에 태양빛 조금 있는데 구름 껴서 가려버린 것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유월이 병화가 임수를 쓰지만 반드시 인목이라든가 사화라든가 오화 등에 이렇게 뿌리를 둔다. 일지에 이렇게 오화가 있어도 되겠고요. 아니면 일지에 인목이 있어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겁니다. 사화는 일지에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사화가 있을 때는 사시 내지는 뭐 여기에 사화가 연으로서 뭐 기사년이라든가 계사년이라든가 이렇게 돼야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중요한 것, 병화가 유월에 태어났을 때 임수 쓰는 전제 조건 인사오 등의 뿌리를 두어야 된다. 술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뿌리가 약하죠. 술토. 오히려 토라고 하는 것은 약한 병화의 기운을 설계하기 때문에 마땅치 않죠. 또 간신히 뿌리를 둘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미토? 미토 또한 미중정화가 있다 하더라도 미토 또한 토이기 때문에 병화가 뿌리를 내린다라기보다는 병화의 빛을 갖다가 회귀무광한다라고 보게, 되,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병화는 유월에는 인사오 등의 뿌리를 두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일간 병화 일간이 되겠고요. 병화 일간이 태어난 월령 유월의 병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보게 되는데 일, 격국은 일간과 월지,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본다. 근데 일간은 양화라고 말씀드렸고 유금은 음에 해당되는 금이죠. 근데 화가 금을 극하는 화극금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병화가 유금을 보게 되면 저건 뭐? 재성이 되겠죠. 재성인데 양대 음의 관계니까 저거는 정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사주 격국 정재격이죠. 정재격도 사람들이 되게 온화하고 정확하고 정직하고 꼼꼼한 성격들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 연간에 <clears throat> 이렇게 신금이 어, 유중에 있는 본기 신금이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원한적인 정재격인데, 중요한 것 일간 병화는 유월에 사지가 돼서 약한 반면에 어, 금은 왕하죠. 제일 왕하죠. 그래서 이거는 재다신 약한 사주, 그 다음에 어, 반대로 신약 재왕한 사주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일간 자체가 약해서 재성을 감당할 수 없다라고 보는 것이고, 분명히 일간 약한, 신약한 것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어, 인성이라든가 인성이라든가 또 비견겁재 등이 있어서 약한 일간을 도와줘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지로 인목을 보거나 인목을 보거나 사화라든가 오화 등을 보게 되면은 인목은 인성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사화 원화는 비견겁재죠. 천간의 병정화, 천간의 갑목, 을목 등도 있지만은 천간에 있는 것은 반드시 지지의 뿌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인목사화 오화가 있느냐 없느냐가 큰 관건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연지를 보게 되면 축토라고 하는 것이 있죠. 축토. 축토라고 하는 것은, 축토라고 하는 것은 어, 병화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저는 상관이 되는데, 상관이라고 하는 것이 육, 재성인 유금하고 합을 합니다. 유축, 유축 해금에서 어, 안 그래도 재다신약인 사주가 유축해금하게 되면 어, 재성이 더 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죠. 반드시 갑목의 뿌리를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한 현상인데 월간에 이렇게 정화가 들어, 들어가 있습니다. 정화라고 하는 것은 어, 병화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땐 겁재에 해당이 되는데, 이때 겁재니까 재성을 갖다 뺏어가니까 이 정화가 나쁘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일간이 약할 때는 어, 겁재든 비견이든 있어서 나를 도와주는 것이 필요한데 어, 병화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정화도 마찬가지로 지지에 뿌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 되겠죠. 반드시 병정화의 뿌리가 지지로 있어 줘야 되겠습니다. 자, 일지를 보게 되면 자수라고 하는 것이 있죠. 자수는 병화 입장에서 정관이 될 것이고, 일간이 약한 중에 자수를 다시 보게 되면 금수가 왕량해지죠. 물론 저 자수라고 하는 것은 해수, 임수가 아니기 때문에 보강할 수 없겠고요. 사주 자체가 그냥 한습이 가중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놓고 봤을 때 임수를 보지 못한 것도 조금은 아쉬운 점이 있지만은 병화 내지는 정화가 지지로 뿌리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어, 명식 여기까지 하고 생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겠는데요. 오늘 있잖아요. 오늘, 오늘 새벽, 어, 세 시인가요? 세 시인가 새벽 세 시인가 카톡이 왔습니다. 카톡에 자, 제가 사주를 상담하셨던 분인데, 오, 오늘, 오늘 다, 오늘 몇 시? 세 시, 아, 거의 한 네 시 정도에, 네 시 정도에 아들을 낳았다라고, 아들을 낳을 예정이다라고 봅니다. 새벽 세 시니까 아직은, 어, 인시로 접어든 것이 아니고 축시였을 것이고요. 네 시쯤 낳을 것 같다라고 하면 네 시는 뭐예요? 세 시 반이 넘어가니까 인시가 될 겁니다. 어, 뭐예요? 아들이라고 합니다. 아들. 자, 그러면은 요, 요 사람 아들은 이렇게 태어나겠죠. 경 인시가 이렇게 될 겁니다. 경인시. 그래서 요 사주 같은 경우 인시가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렇게 어, 물어보는데, 예를 들어서 인시 전이면 기축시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시가 넘어가게 되면 기묘시가 되겠죠. 그러면 기축시가 됐을 때는, 기축시가 이렇게 되, 되는 경우에는 자축 합이 되죠. 합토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일간 병화가 사지지에 내지지에 뿌리를 전혀 둘 수 없다. 만약에 아들인 경우에는 그래도 목화운으로 가니까 나, 괜찮다라고 보더라도 병신대운, 을미대운 절대 좋은 운은 아닐 겁니다. 그죠? 어, 일간 병화가 뿌리를 둘 수 없기 때문에 을목이 있어서 생조해준다, 같은 병화가 있어서 도와준다, 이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없기 때문에 별 도움이 되지 않겠죠. 신묘시가 되면 아들인데 신묘시였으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물론 묘목이라고 하는 것은 병화 입장에서 정인이 되기 때문에 요 목이 병화를 생조해 줄 수 있다라고 보지만은 요거 있잖아요. 자묘형의 병신합이면 골랑도화라고 합니다. 골, 저는 도화를 잘 얘기하는데 요거 독, 독특한 도, 골랑도화는 이거밖에 없어요. 병자신묘시 어, 요, 요 골랑도화. 그래서 좋지 않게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솔직히 말로 제가 골랑도화 있는 사람이 조금은 좀 <clears throat> 조금은 좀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도 보지, 어, 보긴 했지만은 이건 비단 뭐 도화가 있어서 그렇다기 보지, 보, 보기보다는 어, 사주 배합이 어, 대운이랑 그런 것이 안 좋아서 그런 것이고요. 신묘시는 경인시보다는 월등히 좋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묘목은 습목이기 때문에 병화를 생지해 줄 수 없고요. 더군다나 자묘가 이렇게 형을 하게 되면은 어, 습목에 더 물기가 더 많아지게 되면 화를 생할 수 없죠. 자, 유중에 있는 신금이 여기 또 투출돼 가지고 병화가 어, 신금하고 자꾸 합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또한 정신이 맑지 못합니다. 그래서 병자신묘가 황음 골랑도화이면서도 어, 병화가 신금하고 탐합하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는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분이 나한테 인시해 놨는데 어떠냐고 봤을 때는, 자, 이 생시들 중에서는 뭐예요? 가장 좋은 생시가 인시였던 거죠. 그래서 이분은 어, 태기를 하지 않고 그냥 진통이 와가지고 어, 제왕절개를 해서 아기를 낳는데 그래도 아기가 제때 잘 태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인시 어, 남자로 태어났어도 나쁘지 않고요. 여자로 태어났어도 어, 나쁘지 않은 생시라고 보는데, 여자로 태어났을 때는 오히려 오히려 어, 계사시 이렇게 태어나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지만은 제가 봤을 때 여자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어, 이 경인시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사시가 됐을 때는 어, 문제가 뭐냐면 계수가 투출하는 게 문제거든요. 그리고 여자로 태어났을 때는 어, 초년부터 뭐예요? 여기 사십 신축대형까지 수운을 가야 되죠. 물론 무술, 토운도 있겠지만은 수운을 가, 수운 갈 때 계수가 투출하는 것은 사주가 매우 한습해지기 때문에 좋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만약에 여자로 태어났을 때 갑오시가 됐다라고 하면 뭐 양인, 병화가 오의 양인이고요. 정화도 뿌리를 둘 수 있다라고는 보지만은 좌우상충되게 되면 갑오시는 절대 어, 만날 수 없는 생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생시가 어떠냐면 경인시, 경인시 내지는 계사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계사시, 특히 여자로 태어났을 때는 경인시나 계사시, 갑오시 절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가 답이 되는 것이고, 남자로 태어났을 때는 어차피 목화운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도 뭐 경인시, 임진시도 제가 봤을 때는 초년에 안 좋다 하더라도 이후, 이후 후반기가 돼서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임진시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지만 이거는 좀 위험 부담이 좀 커요. 초년 때, 초년 때 공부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이때 일간이 약하게 되면 공부도 안 되고 칠살이 이렇게 투출하게 되면 이때는 그야말로 어, 병화가 어렸을 때 잔병치레를 좀 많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요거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갑오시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남자로 태어났을 때는 역시나 경인시가 가장 괜찮고 계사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자로 태어났을 때는 반드시 계사시 아니면 경인시인데 제가 봤을 때 경인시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따지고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 마땅한 생시가 있다 없다 크게 눈에 띄는 것은 없다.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봤을 때도 경인시 계사시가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완벽하게 좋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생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